이기는 해가지고 연패 후 연승 다시 해야 돼. 미션 감사합니다. <laughs> 2연승 진짜 저번에 5일인가? 못 먹었던 적이. 감사합니다. 다들 반갑습니다. 오로라 그냥 밴 안 나오면 솔직히 그냥 선픽 박으면은 너무 사기인 것 같아. 그냥 팀 입장에서도 내가 선픽해줘가지고 다 후픽 받고 그냥 이게 너무 레드팀이 일단 너무 유리한데 내가 여기서 선픽 박아가지고 우리 팀 4명이 다 후픽할 수도 있게 만들 수도 있는 거라 내가 그냥 상대방이 그냥 정글 떴었나? 1픽이? 제드 썼었나? 뭔지 모르겠는데, 아 직스 썼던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는데 이렇게 뜬 거 딱 보고 이제 top 아니니까 오로라랑 그냥 그거 본 거 딱 꺼내고
운명 중 최악은 잊혀지는 거지. 헤스트리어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았어.
상대방이 오로라 믿은 줄 알고 이제 막 또 꺼내고 꺼내고 해가지고 아다리도 그냥 맞으면은 진짜 다 후픽할 수도 있어. 우리 팀 레드팀 때. 블루팀 때도 이득 볼 확률이 높고 그냥 너무 사기인 것 같아. 그냥 지금 픽에서 그냥 이득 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사기야.
우린 그저 힘줄과
소환사의 협곡에
근데 사실 그거 말고도 그냥 게임적으로도 너무 이득이라
치유해주고. 그래도 다음 생에는 영혼이 되겠지.
top이 그냥 궁으로 이니시 걸고 막 갱 안 당하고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냥 버그 걸렸어 진짜.
검을 영혼으로 물들이고 있다니.
와 뭐냐?
왜 치유하지 않고 아프게 하는 거야, 요네. 오늘치 사교성은 전부 써버렸다고. 헤스트리어가 치유해주지 않겠어.
네, 요즘에 오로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을 텐데.
이건 좀 <laughs> 조질 뻔했다. 오로라라서 풀도 안 쓰고 살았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제이스면 풀 쓰고도 죽었다 이건.
영혼은 필멸자의 고통을 흡수하면 불안정해지지. 그 영혼들의 고통을 정화하는 게 내 임무야.
아, 요즘 비타민 다시 좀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그런가 좀 그래도 좀 괜찮아지네, 컨디션이 조금씩. 다들 반갑습니다. 오로라 다들 하세요.
이곳은 완전 정상이 아니야.
이거 참 사기여가지고 무조건 써야 됩니다.
구도 좀 빡세긴 하더라 근데 이거 1대1.
조용한 게 좋아. 내 생각이 잘 들리거든.
유산균까지 먹어야 돼?
고마운데 정말 별로네.
포기하지 말고 해야지. 다 튀어가도.
이게 내 세계야!
산태도 그랬었어 초반에.
잘 가.
너무 근데 좀 상위권 픽인가 너무? 블라디 요즘 각 나오면은 씁니다.
집에 편지를 써야겠어.
자주 막 쓰진 않고.
가족한테 생존 신고는 해야겠지.
아, 진짜. 근데 이거 미니언이 진짜 미니언 이거 좀 버프 좀 했으면 좋겠어. 너무 약해. 3타랑
First Blood.
Q 돌아오는 게 이거는 좀 다시 손 봐줬으면 좋겠어. 너무 힘들긴 해 미니언 먹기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문이 열린다!
그래서 좀 티어 낮은 곳에서 더 힘들라나? 이게 잘 쓰기도 잘 써야 되는데 솔직히 미니언 먹기가 너무 힘들어.
이거 책에서 봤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함께 해줘서 고마워.
Q 2